딘 헨더슨.
데 헤아 그러면 좀 더 잘해야 돼.
그렇죠. 좀 더 잘해야지.
좀 좋은 모습 보여줘야 돼.
근데 사실 내년은 이게 이어지면은 짤 없어요.
아, 근데 딘 헨더슨 입장에선 진짜 힘들겠다.
맞아요. 힘들죠.
임대를 정말 많이 다녔어요.
안녕하세요, 축찌리입니다. 이번 시간은 선수 대 선수, 지금 한창 이슈가 되고 있는 선수와 선수를 비교해보는 코너인데요.
네.
누군가요?
맨유 팬들 사이에서 엄청 이슈가 되고 있는 딘 헨더슨 대 데 헤아.
그렇죠. 데헤아.
왜 갑자기 딘 헨더슨이 올라오면서 이렇게 비교가 되기 시작했나요?
데헤아는 계속 사람들이 불만이 조금 조금 조금씩 쌓이고 있었어요. 지난 시즌부터.
그렇죠.
근데 반대로 딘 헨더슨은 챔피언십에서부터 쭉쭉쭉 조금씩 계속 잘했었죠. 이번 시즌에 들어왔는데 데헤아는 계속해서 실수가 많았죠.
네.
클린 시트도 없었고. 그러다가 결정적으로 터진 게 에버튼전. 말도 안 되는 실책. 보고 너무 어이없어가지고 1대0으로 이길 수 있는 경기를 데헤아의 실수로 비겼죠.
네.
저 골을 못 봐서 그런데 거의 뭐 김승규급이었나요?
김승규는 나갔잖아요? <laughs> 데헤아는 정말 여유 있는 상황에서 볼을 찼는데 그렇게 발로 갔어요. 상대방을. 그래서 걔를 맞고 들어갔어.
배달이 됐지.
알겠습니다.
배달이 됐지.
그 데 헤아가 조금씩 내려오고 있었고 딘
네.
그렇죠.
헨더슨이 가파르게 올라왔는데 스탯으로 한번
네. 일단 데 헤아는 23경기 나오는 동안 클린 시트가 4회. 근데 딘 헨더슨은 무려 8회.
두 배네, 두 배.
두 배죠. 선방률도 비교해보면은 데 헤아가 71.7% 그리고 딘 헨더슨이 76.1%. 근데 이 선방률 76.1%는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높습니다.
1위.
객관적으로 비교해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기대 실점? 이 선수는 23경기를 하면 어느 정도 실점을 한다. 약간 이런 차트가 있는데 그 데 헤아는 그 실점보다도 약 2.6골 정도를 더 먹었습니다.
더 먹었다.
더 먹었다.
기대했던 수치보다 더 먹었다.
네. 10골 먹혀야 되는데 12골
12골
12골을 먹힌
먹은 거죠.
먹었다.
거지.
네. 근데 딘 헨더슨은 무려 4.5골을 막았습니다. 기사나 약간 팬들의 반응도 이거 스탯만 봐서는 무조건 딘 헨더슨을 써야
무조건.
딘 헨더슨이다.
된다. 그렇죠. 데 헤아랑 딘 헨더슨의 장단점, 플레이 스타일을 좀 비교를 해보자면 일단 장점부터 먼저 얘기를 하겠습니다. 데 헤아가 한창 잘할 때 진짜 못 막을 골도 막 막고 이걸 막아?
맞아. 이걸 막아? <laughs> 그러니까.
맞아. 조현우였어 거의.
반사신경으로 나오는 슈퍼 세이브. 그리고 또 이 친구가 발을 뻗어서 그러니까 발로 막는 세이브도 정말 많습니다.
근데 그게 진짜 민첩성이 좋아야지
그렇죠.
그렇죠.
발로 막을 수 있는 거잖아요.
엔간하면 손보다 발이 느리니까.
그니까.
그렇죠.
근데 참 진짜 무리뉴 2위가 자기 최대 업적이라고 무리뉴가 하고 다니잖아요.
네. 네.
사실 그 데헤아가 다 만들어준 겁니다.
아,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인정하지.
네.
진짜 그 당시 경기 보면은 진짜 미친놈이었어요.
네. 네.
아니 사실 맨유 팬들은 데 헤아를 깔 수 없죠.
그때 해준 게 진짜 너무 많으니까 덕분에 2등 한 거죠, 사실은.
하지만 까는 팬들도 있다는 거예요. <laughs> 데 헤아가 그리고 리더십도 있었고, 그리고 위치 선정 능력도 있었고, 그리고 골키퍼로서의 가장 중요한 덕목, 침착했습니다.
맞아.
그럼 거의 뭐 골키퍼로서는 다 가진 거 아니에요?
네. 완전체였죠? 네. 그래서 옛날에 피터 슈마이켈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지금 우리 세대의 세계 최고의 골키퍼는 데 헤아와 노이어다. 이 둘은 어느 정도냐면 메시랑 호날두 골키퍼계에서. 근데 그때 퍼포먼스는 노이어랑 사실 비견될 만했지.
완전 스타일은 다른데
엄청났지.
아, 스타일이 완전 다르지.
인정합니다. 네.
하드 캐리 했죠, 데헤아가 그때 맨유를.
네. 딘 헨더슨은 일단 PK 선방 능력이 아주 좋습니다. 10개 중에 7개를 막아.
나 믿을 수가 없는데?
10개 중에 7개를 막았대.
10개 7개 어떻게 먹어?
이윤재도 저 정도는 아니었을걸?
이윤재도 한 50% 되지 않았나?
PK 하면 이훈재인가요?
PK하면 이윤재죠. 아시안컵 3등 시켜줬잖아요, 이윤재가.
각인이 돼 있네.
맞아, 그것도 있었다.
이윤재 선수가.
맞아. 스페인전도 올라가고 월드컵에서.
그 미소.
호아킨의 머리 감싸.
살인 미소.
근데 이 딘 헨더슨의 장점이 이번 시즌에 또 발휘되는 건데 반사신경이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선방률 아까 말씀드린 거 이 수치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아니 셰필드가 사실 전술 자체가 수비수들도 공격을 하는 전술이잖아요.
네. 맞죠? 맞죠?
다 올라가요 진짜 공격할 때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슛을 얼마나 많이 당하겠어.
그렇지.
<laughs> 그걸 다 막은
<laughs>
얼마나 많이 맞겠어 슛을.
거야. 그걸 다 막은 거야, 딘 헨더슨은.
그러니까 그거 인정할 만합니다.
네. 단점으로 보면은 데헤아의 오랜 단점으로 잡혔던 거. 공중볼의 약점이 있습니다.
공중볼. 최근에 많이 그래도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실수가 나는데 보면 공중볼에서 터지고 요즘에 뭔가 좀 정신줄을 놓은 느낌이 좀 나요.
이제 다른 데서 터졌죠? <laughs> 아, 그래요?
집중력이 좀 떨어지나 봐.
그러니까 그게 좀 크리티컬한 실수가 있어서 바로 실점으로 연결되는 거지.
맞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약간 팬들이나 뭐 기자들이 하는 말로는 노쇠화가 오지 않았나. 왜냐면 반사신경이나 민첩성 이런 게 어떻게 보면 나이가 들수록 떨어질 수밖에 없는, 가장 빨리 오는 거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체감으로. 또 그런 게 있어요. 약간 적극성이 떨어진다. 골키퍼는 1대1 상황이 나오잖아요. 근데 노이어로 예를 들게요.
알리송, 노이어.
적극적으로 나옵니다.
각도를
중앙선까지 나가잖아.
페널티 박스 막 넘어 막.
좁히기 위해서.
그래서 적극적으로 해서 각도를 좁혀서.
거의 중앙선까지 나가서 각도를 좁혀요?
중앙, 아니 근데 거기까지 가 진짜. 아니 각도 좁히는 게 아니라 걷어내는 거지.
아니 근데 노이어는 진짜 스토퍼야.
노이어는
거의
맞아, 맞아,
스토퍼지.
스위퍼야 수비수야.
맞아.
어떤 팬분이 말씀하셨는데 약간 데헤아는 오히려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1대1에 적극적으로 안 맞고 대신에 자기의 뛰어난 반사신경과 민첩성을 믿고 1대1 상황에서 슛을 했을 때 그걸 막으려 한다. 이게 단점으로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신체 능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더 허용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딘 헨더슨의 단점은 일단 빌드업이 안 됩니다. 킥으로 측면으로 배달을 하면 터치라인 밖으로 나갑니다. 그 옛날에 누구냐? 걔도 빌드업 진짜 안 됐었는데.
아니 옛날 할 것도 없어요.
네.
레노 진짜 못해요.
아, 레노 그래? <laughs>
레노 더럽게 못하고 그렇게 터치라인으로 넘어가 버리면 솔직히 선수들 사기가 떨어져.
네. 갑자기 맥 빠지는 거야.
아 진짜.
사실 약간 조현우 골키퍼도
이거에 대해서 피터 슈마이켈이 뭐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당장 딘 헨더슨을 뭐 주전 골리로 써야 되는 거 아니냐? 피터 슈마이켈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압력 압박감이 차원이 다르다. 셰필드에서 뛸 때랑 맨유에서 뛸 때랑. 셰필드에서 뛰다가 실수를 하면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 맨유에서 뛸 때는 그렇지 않다.
근데 뛰어온 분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그 압박감이 다르다고 하니까. 그래서 피터 슈마이켈은 딘 헨더슨이 어떻게 성장하는지 좀 더 우리가 지켜보고 맨유에서 주전으로 뛰기에는 아직 이르다.
시간을 더 주자. 아직 이르다.
그래서 나한테 데헤아냐 딘 헨더슨이냐 둘 중 하나 고르라고 하면 대답은 하나다. 아직은 데헤아.
저도 뭐 근데 어느 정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데헤아가 그동안 해준 게 진짜로 너무 엄청나고 뭐 최근에 분명히 실수가 많기는 한데 그리고 딘 헨더슨 입장에서 억울할 수도 있어요.
네.
뭐 챔피언십에서 최우수 골키퍼 먹었고 프리미어리그 올라와서도 지금 최상위권인데 뭘 더 증명하라는 거냐. 데헤아가 또 애매하게 여기서 폼이 조금이라도 정상적으로 보통 정도 올라오면은 주는 주급도 그동안 해오던 게 있으니까 거기다 라커룸에서 리더로서 역할도 있는데 이 친구를 서브로 내린다?
그럼 또 애매해지죠. 네. 네.
사실 힘들죠.
주급이 거의 6억 가깝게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실력만 놓고 보면은 냉정하게 딘 헨더슨이 가는 게 맞는데 여러 가지 상황상 데 헤아가 진짜 미친 듯이 못하지 않는 이상은 저는 2, 3년은 가지 않을까.
네. 네. 그러면 이제 팬들 반응을 보면은 킹중계 간만대도 정도가 있지. <laughs> 팀 내 최상위 주급 받으면서 아마추어나 할 법한 실수로 말아먹은 게 몇 번이냐. 지난 시즌도 데 헤아 개 삽질이 챔스 경쟁에서 떨어지게 했고 이번 시즌도 데헤아가 삽질한 두 경기 때문에 챔스권에서 멀어졌다. 우리가 챔스 진출을 못하게 되고 리그가 여기서 중단이 된다면 얘 탓이다.
얘 탓이다.
그리고 어떤 댓글은 그런 댓글도 있습니다. 딘 헨더슨은 꼭 잡아야 한다. 왜냐하면 벤 포스터, 히튼 그 예시로 보면은 지금 나가서 잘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진짜 어떻게든 잡아야 된다. 왜냐면 얘는 벤 포스터나 그 히튼이 보여준 폼보다도 훨씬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데 부메랑 돼서 돌아온다.
훨씬 좋지. 우리 경기할 때 벤 포스터가 막으면은 그렇게 마음이 좀 아파.
착잡하죠.
<laughs> 근데 나 같아도 미친 듯이 막을 것
벤 포스터 오래 있었잖아요.
벤 포스터 그렇게 오래 있었어요?
같아가지고.
오래 있었죠.
오래 있었죠. 세컨 골로 되게 오래 있었어요.
그래요?
네, 엄청 오래 있었어요.
서드? 서드? 이랬을 거야. 그때 쿠시착이 세컨이었고 벤 포스터가
서드. 푸시작이 맞아. 푸시작이 있었지, 그치.
구시착. 진짜 추억의 이름이네.
<laughs> 데헤아와 딘 헨더슨의 비교 뭐 제가 설명드린 거는 이 정도고, 네, 찌리들 한번 의견을 한번 모아볼까요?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잘 키운 골리는 진짜 10년 갑니다. 네.
인정.
네, 잘하는 골리는 10년 갑니다. 토트넘의 경우 폴 로빈슨 얼마나 주구장창, 휴고 요리스
그치,
요리스
얼마나 잘 썼습니까?
그치, 그치, 그치.
잘 쓰고 있지.
네, 얼마나 잘 썼습니까? 지금 골키퍼 없어서 허덕이는 팀들 많아요.
맞아요.
많지.
네, 항상 찾고 있어요. 첼시 보세요.
망했죠?
네, 케파 데리고 오고 1,000억 넘게 데리고 오고.
1,000억 똥통에다 처박았.
리버풀 보세요. 알리송에 얼마 투자했죠?
알리송 잘하는데요?
그러니까 잘하지만 그렇게 엄청 많이 썼잖아요.
엄청 많이 썼잖아요.
돈값을 한다.
네, 돈값을 하죠. 근데 딘 헨더슨은 무려 유스 출신이야.
거기다 잘해.
공짜야. 맨유의 세대 교체의 시발점이 될 수 있는.
시발점.
네.
아, 당장 내년부터 딘 헨더슨이 뛰어야 된다?
당장. 왜냐면 그래야 딘 헨더슨도 이제 제일 골리 열심히 해야지. 저는 그래서 네.
아스날 팬의 생각은?
데헤아가 이제는 좀 이탈리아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이탈리아?
네.
가려면 스페인으로 돌아가야죠. <laughs>
아, 스페인 가도 되고, 이탈리아가 좀 약간 노인정 느낌이니까.
네.
아, 여기, 여기?
아.
그치.
여기 있다. 오늘 감사해가지고 입었어요.
인터밀란이나 그런 데 쪽으로 이제 애슐리 영이나 좀 따라서 이탈리아 좀 가고, 딘 헨더슨이 넘버원 키퍼가 돼서 좀 최후방에서부터 분위기를 쇄신을 쫙 해가지고, 새 출대 시발점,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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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새 시대, 새 출발. <laughs> 진짜 맨유의 새마을 운동.
시발점을 돼야 되지 않나.
근데 사실 지금 와도 딘 헨더슨이 무조건 1번 하겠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딘 헨더슨 자기 자체도 이 친구가 워낙에 맨유에 대한 충성심이 어마어마해서 자기는 꿈이 맨유 1군 뛰는 거라고.
네. 그러니까 근본도 있습니다.
산초도 오고 하면 사실 뭐 맥토미니에 래시포드, 산초에 다니엘 제임스에 딘 헨더슨, 뭐 맥과이어 딱 중심 잡아주고 주장으로서 브루노 페르난데스에 완비사카에 우승하겠다.
네. 네. 와, 씨, 멋지다. 래시포드 딱 씨. 그래.
저는 내년에 한 번 더 임대 갈 것 같아요.
근데 셰필드가 원하고 있긴 해요. 1년 더 연장할 수 있냐?
1년 더 갈 것 같고 딘 헨더슨 자체도 맨유에서 못 뛰면 나는 셰필드에서 뛰고 싶다라고 얘기를 아예 했으니까. 근데 최종은 맨유로 가고 싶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약간 절충으로 제시하는 거는 데헤아를 팔고 약간 거기서 얻은 이제 자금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예전에 얘기했던 벨링엄을 데려올 수도 있는 거고 다시 분위기를 쇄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겠죠.
근데 사갈 클럽이 있을까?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스페인 쪽에 이 친구가 고향이 마드리드거든요.
아, 근데 레알 마드리드 엄청 원하긴 했어.
그 이후로 약간 식어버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드리드 아니면 마드리드 옆 동네라도
<laughs>
그래.
서울 못 가면 인천이라도 가는 거지 뭐.
AT 마드리드라도 오블락 백업으로.
<laughs> 그렇지. 오블락 백업으로?
결국은 세컨이네.
<laughs> 아니면은 기성용과
6억짜리 세컨 골이네.
오블락이 더 있는 방법도.
함께 마요르카로. 아무튼 뭐 이게 데헤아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데헤아 워낙 잘하니까 데헤아는 맨유에서 서브할 수는 없잖아요.
네, 딘 헨더슨이 워낙 잘하니까.
안 되지.
그러니까 뭐 레알이든 파리 생제르맹이든 좋은 팀으로 가는 것도 맨유의 입장으로서는 좀 세대 교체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 근데 좀 아쉽다.
네.
솔직히 팬 입장에서 제일 좋은 시나리오는 데 헤아 2, 3년 하다가 딘 헨더슨 세컨으로 있다가 자연스럽게 교체되는 게 좋은데 딘 헨더슨 그렇죠.
아쉽긴 하죠. 솔직히. 그치. 데헤아 그러면 좀 더 잘해야 돼.
좀 더 잘해야죠.
좀 좋은 모습 보여줘야 돼.
근데 사실 내년은 이게 이어지면은 짤 없어요. 그냥 내리든가 복귀시켜야 돼.
그러니까 실력으로 보여주는 수밖에 없어.
어,
근데 딘 헨더슨 입장에선 진짜 힘들겠다.
힘들죠.
임대를 정말 많이 다녔어요.
조금만 더 버티면 딘 헨더슨의 자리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네.
맨유 팬분들은 옆 동네 맨시티와는 다르게 뭐 좋은 뉴스가 많아서 기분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잘하는 애가 계속 나와.
분위기 좋을 때 중단된 게 불행이지만 다행이에요. 행복할 수 있어.
그렇죠. 예, 계속 행복이
<laughs> 어,
그치.
유지되니까.
행복할 수 있어 계속.
토트넘하고 아스날 입장에서는 뭐 부러울 뿐인데 영상 봐주시는 맨유 팬분들도 딘 헨더슨과 데 헤아 누가 더 맨유의 골키퍼로서 적합한지 의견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고 댓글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